십이월 텃밭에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들러볼까요? 어, 그냥 봐도 좀 휑하지요? 하지만 여기에도 생명들이 살아있답니다. 제일 먼저 눈에 띄는 콜리플라워, 꽃상추, 당근, 양파, 돌산갓, 봄동, 마늘, 그리고 배추. 오늘은 김장 배추를 하러 간다고 했더니 네 명의 아이들이 모두 다 따라왔네요.
아, 배추 있어요. 어, 은희 들어와. 은희야 들어와. 보여줘, 언니. 가자. 꺼, 꺼. 현아, 여기 뭐 하러 왔어?
네. 배추캐라고 왔어요.
그런데 어때, 날씨는?
넘나 추워요.
어, 이렇게 추울 때 원래 배추 캐야지 김장김치가 맛있대.
저 손 동상 걸릴 것 같아요.
동상? 그런데 왜 배추 하다 말고 여기, 여기 들어와 있어?
추워요. 어, 너무 추워가지고요.
너무 추워서?
너무 추워요.
이렇게 멋진 거 누가 지어줬대?
내가요.
그랬니?
<laughs> 엄마가 있죠.
어, 이제 집에 가자.
네.
이제 한번 양념을 만들어 볼까요? 물고추와 마늘을 갈고 배, 사과, 무 등을 함께 갈아줍니다.
남들 다 아는 먹방도.